이천이십 년 대한당뇨병학회의 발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국내 삼십 세 이상 성인의 당뇨병 유병률은 십삼 점 팔 퍼센트로 국내 인구 기준 사백구십사만 명에 달하고, 당뇨병 전 단계인 공복 혈당장애를 포함하면 국내 당뇨 인구는 구백사십팔만 명에 이르러 거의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인구가 당뇨병이라고 할 만큼 유병률의 증가가 심각한 단계입니다. 다섯 명 중에 한 명 수준이니 웬만한 가족 구성원들을 보게 되면 한 명 정도는 당뇨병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포함해서 몇 차례로 나누어서 당뇨병에 맞는 신발을 고르는 법과 발관리법 등에 대한 현장에서 가장 많은 질문을 받는 부분들에 대해서 논문을 기반으로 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연구는 미국 Diabetes Care에 기고된 테크니컬 리뷰로 당뇨인들이 발을 보호하기 위해 케어하는 방식에 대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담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들의 발관리를 위한 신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은 적절하게 잘 착용하면 발에 가해지는 비정상적인 압력을 줄이고 발에 생기는 굳은 살과 궤양 등의 형성을 줄이거나 외부 외상으로부터 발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outsole과 인솔의 형태 및 기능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발에 가해지는 압력과 굳은 살의 형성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당뇨 환자들에 대한 한 연구에서 발바닥에 가해지는 최고 압력은 맨발로 걸을 때 가장 높았고, 적절하게 선택되어진 본인의 발에 맞는 신발을 신었을 때 압력도가 상당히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발의 중족부에 대한 연구에서 너무 유연하기만 한 밑창에 비해서 단단한 rubber outsole이 있는 신발을 사용한 경우가 삼십일에서 오십일 퍼센트까지 압력이 감소하는 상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둥근 로커 형태의 웨지 타입의 outsole을 사용하는 것도 중족 골두 아래의 압력이 삼십 퍼센트까지 압력을 낮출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운동화는 당뇨병이 있는 그룹에서 발바닥의 굳은 살 형성을 감소시켜서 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괴사조직 제거술의 필요성을 세 배까지 줄일 수 있었고, 굳은 살로 인해 걸을 때 느끼는 통증의 고통을 최대 칠십 퍼센트의 수준에서 구 퍼센트의 수준까지 현격히 줄일 수 있었습니다. 또한 탄성이 좋은 insert 형태를 인솔 부위에 배치하여서 압력의 초점을 줄이는 방법은 절반 정도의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맞춤형 인솔의 사용은 발의 서포트가 되는 부분을 최대한 잘 맞추어서 평평한 인솔을 사용할 때에 비해서 족저 압력이 집중되는 지점을 분산시키고 줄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특히 중족골 및 중족골두 부위에 굳은 살과 통증 문제가 있는 당뇨병 환자들의 경우 맞춤형 인솔 형태가 전체 면에 깔려있고 둥근 형태의 outsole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였을 때 기능적 이동성을 개선하고 발바닥 압력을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양말의 패딩이 두꺼운 경우 전족부 압력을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시켰으나 몇몇 환자들은 여분의 두께를 수용하지 못하는 기존의 신발에 양말을 신어서 발볼 등에서 궤양을 일으키기도 하였으므로 적절한 신발 선택을 해야 함을 지적하였습니다. 신발은 발 모양, 발너비, 둘레, 길이 등의 크기에 모두 맞아야 합니다. 중족지절 관절은 신발의 가장 넓은 부분을 수용할 수 있는 크기여야 하며 길이는 신발 끝과 가장 긴 발가락 사이에 일에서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을 허용해야 합니다. 발가락 부분과 발등 부분에는 발을 굽혔다 펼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하고, 끈이 달린 신발은 부종과 발 변형이 있는 부분을 조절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뒤꿈치는 흔들리지 않고 잘 꼭 맞아 들어가야 한다고 합니다. 당뇨 환자 중 궤양이 있는 환자들에게 치료용 신발, 즉 발을 보호하는 인솔 쿠션이 있는 제품을 제공하고 신발을 신은 시간이 육십 퍼센트 이상인 환자는 그렇지 않은 대조군에 비해 궤양 재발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치료용 신발을 신은 환자는 이십 개월 이상 궤양이 재발하지 않은 반면 그렇지 않은 군들의 경우 삼십팔 퍼센트에서 일 년 이내 다른 발궤양을 경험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년 후에는 치료용 신발을 사용한 군도 궤양이 재발될 수 있어서 이 년 정도가 지나서는 충격 흡수 기능을 상실할 수 있다라는 점으로 시사되기도 하였습니다. 망치족, 건막류 또는 높은 족저압력에 문제가 있는 경우 좀 더 넓고 깊은 toe box를 제공하는 신발을 요구하였고 족저 압력을 재분배할 수 있는 맞춤형 인솔이 필요하였습니다. 지간신경종 등의 증상이 있는 환자들의 경우 본인의 발에 비해 너무 작은 신발을 신는 경우가 흔했는데, 이런 경우 footprint를 통해 발의 윤곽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에 맞는 사이즈를 측정하여 신발을 신을 것을 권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들의 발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